매지컬 프레임 또 쓰면, 아, 진짜. 와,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? 누구냐? 로토무? 아닌데? 아, 아, 좋지 않네요. 아주 좋지 않아요. 진짜 좋지 않아. <laughs> 짓궂은 마음을 가져가 버렸어. 어떡해. 얍. 어차피 특공형이기 때문에. 와, 불기술 써? 와, 아프다. 많이 아프다. 뿅. 최대한 버텨보죠. 아, 얘 고대코뿌리 때 써야 되는데 이러면 또 말렸네. 엘풍을 선출하지 말걸. 어, 넣었다. 개이득이죠? 노차불. 씨 뿌리기. <clears throat> 그러게요. 유리한데. 거대 코뿌리가 없길 바라야겠네요. 이러면. 또 빼? 언제까지 빼려고? 씨 뿌리기만 쓰면 빼는구나. <laughs> 뭔가 다음 턴에 또 뺄 것 같죠? 다음 턴에 뺄 거 계산하고 계산하고 저도 교체합니다. 엘풍 살려야 돼요. 거대 콧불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아, 안 뺐다. 아, 안 뺐네요 이번에. 젠장할. 매지컬 프레임 또 쓰면, 아, 진짜. 와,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? 꿈먹기? 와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빼줍니다, 일단. 토게키스는 없다고 생각할게요. 오케이, 씹어주고. 와, 뭐야! 왜 백 퍼센트냐고, 저거는. 와, 어이가 없다, 진짜. <laughs> 얼탱이가 없네. 다 자겠다, 이러다가. 최면술 백 퍼센트 실합니까? 아, 어떡하냐, 이거. 진짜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, 진짜 망했다. 하, 힘드네요. 아무리 관광 렌즈라도 그렇지. 와, 다이맥스까지. 다이번 쓰겠네요. 아, 최면술이 명중률이 몇 퍼야 도대체. 아, 오케이! 오케이! <laughs> 와, 신난다! <laughs> 아, 진짜 억울하다, 이거. 너무 억울해, 이거. 루찹을 어떻게 잡을 거야. <clears throat> 방법이 아예 없는 게 아니에요. 제 계산대로 되면 이겨. 내 계산대로만 되면 이겨. 오케이. 괜찮아. 내가 이겨. 칼춤 내가 이겨. 제발. 기띠인가? 오케이! 오케이! <laughs> 실력 갓겜. 이게 바로 실력 갓겜입니다. <laughs> 거대 코뿌리 좋아. 자, 실력 갓게임이 뭔지 보여주지죠. 참고로 저는 아직 다이맥스를 쓰지 않았어요. <laughs> 두 명이 잠들어도 이렇게 되면 이깁니다. 와, 이걸 이겨다니. 두 명이 잠들고 이겼어요. 두 명이. <laughs> 와, 나 눈물 날라 그래. 이거 어떻게 이겼냐, 진짜.
와, 힘들었다.